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제가 지금 카카오 오픈챗이 안 돼서 일단 뭐 뉴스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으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 이후에 크게 중요한 뉴스는 없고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씨 이후에 파월 기자회견 했는데 금리 인하 아직 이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일단 전반적인 내용 제가 다 정리를 해왔는데, 일단 반감기 일정은 아직 이제 정확히 안 나왔고 사월 십팔일에서 아마 이십이일 사이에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오십만 비트 이상 이티에프를 통해서 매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규모는 한 오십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티에프 순유입이 현재 평균적으로 조금 감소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간헐적으로 일부 유출되고 있는데 그 유출량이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매수세가 약간 둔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체결 물량 여전히 존재한다라고 지금 데이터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미체결 물량 역대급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역대급. 예, 이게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역, 역대급. 그 다음에 이제 큰 봉으로 이제 좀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사월달 전반적인 이제 우리가 시나리오를 짜기 위해서 일단 주봉, 예, 사월 일일 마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월 일일 마감되는 주봉은 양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팔일 양봉 마감 가능성이 역시 높고, 이 부분을 조금 전략적으로 활용하자면, 자, 요, 요게 이제 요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요, 요게 이제 사월 일일 마감입니다. 근데 얘 시작점이 지금 육칠이육공입니다. 여기도 제가 써놨죠. 육칠이육공. 자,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육칠이육공, 그럼 만약에 내가 육칠이육공 이하에서 물렸다. 어, 근데 내 포지션이 조금 손절 거리가 먼, 멀다라고 하면 이 자리는 거의 뭐 거의 한 제 생각에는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 자리는 무조건 온다, 예, 라고 보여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손절 안 하고 버텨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롱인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떨어진다라는 가정이에요. 지금은 이제 칠십 케이니까. 예. 그리고 만약에 사월 일일 주봉이 육칠이육공 위에서 마감이 되면 사월 팔일 주봉, 자, 얘가 마감되고 얘가 여기서 마감되고 여기 봉이 하나 더 생기겠죠. 그럼 이 봉이, 자, 이거 위에서 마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사월 팔일 주봉 시작점이, 예, 그러니까 사월 일일 주봉 마감 자리가 사월 팔일 주봉 시작점이 되잖아요. 그러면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당 지점이. 자, 그리고 여기서 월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볼벨 이탈 양봉 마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얘가 월봉이 마감이 되면, 자, 월봉이 마감이 되면 어떤 모양이 될 거냐면, 자, 사월달이 일단 엄청난 달이 될 겁니다. 볼린저 밴드상으로 월봉이 심상치 않아요. 자, 이 삼십 선이랑 볼밴 중단이랑 붙게 됩니다. 예, 요렇게 이제 붙게 되면 유동성이 커집니다. 유동성이 극대화됩니다. 이럴 때는 거의 항상 그래왔습니다. 그래서 아래로도 위로도 많이 움직이는 유동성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볼밴 이탈을 하고 만약에 여기서 마감이 된다면 볼린저 중 상단 값이 요까지 땡겨옵니다. 요까지 요렇게 요렇게 땡겨와요. 그러면 자, 마감이 월봉 마감이 어디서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마감이 되면 볼린저 상단, 월봉 상단이 아마 요쯤에서 마감이 될 겁니다. 그러면 육십팔에서 육십구가 아마 형성이 될 거예요. 요 사이 값으로. 볼린저 상단 값이. 그럼 육십팔, 육십구 요 사이가 엄청 강한 지지력을 행사를 할 겁니다. 예, 상승으로 간다란 가정하에. 예. 그래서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육십팔, 육십구에서 지금도 계속 육십팔, 육십구에서 귀신같이 반등을 하는데 여기서 큰 반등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숏은 좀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앞전에 이야기할 때 여기서 놀지 여기서 이 위에서 놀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달라진다고 했는데 요 아래에서 놀면 노는 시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하방으로 꽂힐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 잘 버텨주고, 예, 육십칠 점 오 숏은 육십칠 점 오 위에서 횡보할 때 손절을 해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육십칠 점 오 넘어서고 지금 이제 육십팔에서 칠십 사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게 보자면, 자, 일봉으로 보면 조정은 충분히 받을 만큼 받았다. 예, 조정은 충분히 받을 만큼 받았고, 이제부터는 계단식, 자, 요런 식으로 여기 있는 얘네들처럼 계단식 우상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면 이 삼십 선이랑 볼린저 중단값이랑 이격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면서 늘어져야 돼요. 늘어져야. 여기서 만약에 급하게 올려가 버리면 삼십 선이 뚫고 올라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좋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상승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볼린저로 해석을 하자면 큰 하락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위에서 갑자기 큰 하락을 가기에는 저항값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예, 그렇다라고 하면 계단식 상승을 해야 된다. 계단식 상승. 자, 일봉, 일봉 기준이에요. 계단식 상승을 하다가 쭉 올라가야 되는 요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참고해야 될 거는 어, 손절 구간, 현물은 그냥 계속 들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현물은 매집식이다. 예, 분할 매수하세요. 어, 여기 분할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여기 부분에서 우리가 선물, 현물은 그냥 눈 감고 그냥 어플 지우시면 되고요. 예, 선물은 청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회비용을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오, 칠 점 오오 이하 횡보시 롱 손절을 하는데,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답변을 드리자면 횡보 시간이 하루, 예, 그 아래로 내려온 시간 기준 하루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강저항은 전고인 칠십삼 점 팔, 그 다음에 칠십사 점 사입니다. 여기가 상방 슈팅 시작 저항이 있는 지점입니다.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시나리오를 쓰기로는, 자, 이게 꼭 맞다 아니다가 아니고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 자, 상승 후, 자, 요렇게 상승 후, 만약에 이제 요렇게 계단식 상승 후에 수렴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예, 어느 정도. 그 기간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수렴이 현재 필요하다. 예, 수렴을 또 다른 입장에서 보면 조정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번 정도는, 한 번 정도는 우리가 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한번 하락 후 회복, 횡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한 번의 기회는 우리가 아직 못한 사람들 있죠. 예, 한 번의 기회는 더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물론 기회를 안 주고 올릴 수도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한번 내려가서 꼬리를 달고 올라가는 요런 한번 흔드는 큰 움직임에 흔드는 무빙이 나오지 않을까. 만약에 이제 여기가 흔들게 되면 그때가 아마 기회지 않을까. 아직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 반감기 직전이랑 반감기 이후는 좀 길게 보시면 되고, 반감기 직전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되고, 요즘 무빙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점을 드리고 제 의견을 드리는 거는 이러한, 어, 시장적인 상황, 그 다음에 대형, 큰 봉, 주봉, 월봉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시나리오를 짜보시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야 근거를 가지고 내가 매매를 하고 스윙을 하더라도 근거를 가지고 손절하고 익절하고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러면 어 그러면 시나리오를 어떻게 짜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는 무조건 롱 잡을래. 자, 나는 무조건 롱 잡을래. 이렇게 하시면, 자, 시나리오를 이런 식으로 짜보셔도 돼요. 자, 여기 보시면 나는 무조건 롱 잡을래. 자, 그러면 손절 구간 어디? 나는 칠십, 육십칠 점 오 그냥 터치하면 손절하고, 그 다음에 매수 구간은 반등해서 본전까지 나올 수 있는 구간, 나는 칠십 케이부터 육십팔 케이까지 오분할로 롱 잡고 매매할래. 이렇게 시나리오를 잡을 수도 있어요. 맞죠? 거기도 그 다음에 여기 주봉, 뭐라? 주봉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시나리오를 잡게 되면 육십칠 점 이육공이죠. 여기 깨더라도 이십사 시간 이내에 회복하면 홀딩, 회복 못하면 손절. 요렇게 잡고, 만약 근데, 어, 한 여기서 여기 마이너스 일 케이 천이죠. 천 정도 빠지면 시간 상관없이 손절할래. 요렇게 하고, 그러면 나는 칠십 케이부터 어, 육십칠 점 오 케이까지 이백 틱당 일 비트씩 혹은 영 점 오 비트씩 분할 매수할래. 그리고 상승하면 추매한 한 물량은 털어내면서 리스크 관리, 떨어지면 또 추매. 요런 식으로 두 가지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겠죠. 예, 가상의 시나리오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주는 요런 내용들로 어, 제가 다 찾아보고 볼린저를 어, 이제 정리를 해서 전달을 드리면 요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요렇게 시나리오를 만드셔 가지고 한번 매매를 해보세요. 그러면 떨어지더라도 나는 이미 어디서 손절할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기분은 나쁘고 떨어지는 게 짜증 날지언정 칼같이 대응을 할 수 있고, 오르더라도 반대로 오르면 아 여기 전고 근처 아니면 뭐 전고 마이너스 일 케이에 익절할래, 요런 익절 구간도 시나리오를 잡고 매매하실 수 있으니까 훨씬 안정적이고 기준이 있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요거는 꼭 제가 이거를 괜히 그냥 힘들게 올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안전하게 다음 주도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